안녕하세요. 디자인 찾음입니다. 어, 홈페이지 제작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디자인 찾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모든 홈페이지 종료 후 다른 플랫폼을 이리저리 좀 만지면서 코드의 사전 지식이 없어도 조금 쉽게 만들 수 있는 홈페이지 제작 플랫폼이 뭐가 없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저희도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 아임웹이라는 플랫폼을 좀 찾게 되었고요. 저희 디자인 찾음도 이 아임웹을 통해서 홈페이지 구축 및 디자인 사업을 또 이어나가고 있어서 만들기 어렵지 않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부터 차곡차곡 차곡 컨텐츠를 모아가지고 이 아임웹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사전 지식이 없어도 쉽게 만들 수 있는 홈페이지 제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부터 여기 네이버에 아임웹에 접속을 하려면, 홈페이지를 만들려면 이제 좀 접속을 <laughs> 해야겠죠. 그래서 아임웹이라고 작성을 하셔서 여기 아임웹 보이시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 로그인 버튼을 눌리셔야 되는데 이쪽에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지가 않아 가지고 되게 당황들 많이 하시는데, 로그인 버튼 눌리면은 이런 형태로 또 나오는데, 여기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요 밑에 회원가입이라는 파란 글씨 보이시죠? 요 부분 클릭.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는데 또 잘 안 보여. 이 노란색이 좀 강력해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이메일로 가입, 저는 요 이메일로 가입하는 게 조금 편해서 이렇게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가입 하면은 이렇게 이메일 가입할 수 있는 이메일, 닉네임, 비밀번호, 뭐 본인 인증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메일 주소를 작성을 하시고 닉네임 <coughs> 작성하고 비밀번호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스무 자를 입력하라고 얘기를 하고요. 대문자, 소문자 포함해서 무조건 작성을 하라고 지시하고 있고요. 숫자를 포함하세요, 뭐 특수문자를 포함하세요 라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확인하셔가지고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많이들 헷갈리실 거예요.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자꾸만 느래 라고 얘기를 하지만 보안 때문에 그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다 꼼꼼하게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본인 인증 있죠. 그래서 본인 인증 클릭 하면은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용 중인 이동통신 관련해서 문자로 저는 인증을 받아서 저는 문자로 인증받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인증하고 그러면은 본인 인증 완료됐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전체 동의하시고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 요거는 저는 제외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하면은 가입이 완료됐습니다 라고 해서 새로운 페이지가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보시면 오른쪽 위에 보면은 내 사이트 눌리셔서 진입하시면 되는데, 내 사이트에 딱 들어왔더니 아무것도 없죠. 당연히 처음 만들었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이트 개설이라는 부분 클릭하시고 보면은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어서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내가 처음부터 만들 거야 라고 하면은 요 맨 밑에 여기서 맨 밑에 들어오시면 여기 blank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걸 클릭하셔가지고 웹사이트 개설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이런 거 한번 눌려 볼게요. 요런 웹사이트를 만들 거야 나는 이라고 하면은 이걸 눌려서 웹사이트를 개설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이런 템플릿이 있으면 되게 편하긴 해요. 다만 내가 만들고 싶은, 내가 이미지를 배치하고 싶은 영역에서는 조금 제한적일 수도 있고 기초적인 부분이 없어서 사실 이게 조금 운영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조금 배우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음, 진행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약 및 기타 blank 되어 있는 부분들을 클릭해서 웹사이트를 만들도록 할게요. 웹사이트 개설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어, 입력하신 정보와 템플릿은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냥 요 있는 그대로 어, 이렇게 개설하기 하시고 눌리시면 됩니다. 개설하기 했더니 뭐가 나와요? 그렇죠. 요금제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요. 이 십사 일 무료 체험을 시작할 요금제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십사 일 동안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뭐 계속해서 무료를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고요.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 년, 장기간 이 년을 하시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 뭐 일 년을 하시면 이십 퍼센트, 육 개월 하시면 십 퍼센트, 뭐 삼 개월 하면 오 퍼센트, 일 개월 하면 할인 없음. 그래서 대부분 뭐 일 년을 기준으로 좀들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십사 일 동안은 무료기 때문에 이 무료가 끝난 후에 결제가 됩니다. 그거 이따가 조금 얘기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음, 요 밑에 스타터가 있고 프로가 있고 글로벌이 있죠. 이 스타트, 프로, 글로벌이 있는데 부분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내가 그냥 홈페이지를 만들 거야 라고 하면은 이 스타터 버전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상품도 팔고 뭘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이 프로 버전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언어적으로 다양한 언어가 좀 필요해, 언어 번역 기능이 있는 홈페이지가 필요해, 그러면 이제 글로벌 버전으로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뭐 스타트나 프로 갖다가 이 언어적인 부분들을 해결은 할 수는 있지만, 사실 그렇게 되면은 창들이 되게 많아지고요, 되게 복잡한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뭐 추천하진 않고요. 이 글로벌 버전을 조금 사용을 하셔라. 이 스타트도 그렇다고 뭐 물건을 올릴 수 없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제한적인 부분들이 조금 밑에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 쭉 한번 읽어 보시고, 여기 보시면 어, 상품 무제한이 프로에는 적용이 되지만 뭐 스타터에는 열 개밖에 안 되고 상품 카테고리는 세 개밖에 안 돼, 쿠폰은 세 장밖에 발행이 안 돼, 뭐 이런 제한적인 부분들도 있고, 요 밑에 보면은 쇼핑 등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어도 쇼핑몰을 하신다 라고, 아니면 물건을 팔아야 된다 라고 하면은 이 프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잘 체크하셔 가지고 진행을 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스타트로 무료 체험하기 시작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스타트 요금제 무료 체험을 시작할게요. 다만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어. 무료 체험은 종료 전에 알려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 카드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더니 카드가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지금 보면은 오늘 결제 금액해서 영 원이고요. 아까 전에 앞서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부터 결제가 된다. 십사 일 무료 버전은 사용하고 십사 일 후에 결제가 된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 동의하고 무료로 시작하게 하면은 이제 무료로 시작하게 됩니다. 시작 버튼을 눌리면은 이렇게 뭐가 창이 이렇게 뜨죠. 좀 기다리다 보면은 됩니다. 사이트가 완성됐대요. 그래서 아까 전에 했던 아이디랑 패스워드 있죠. 이 부분 다시 한번 등록을 해주시고요.
등록을 해주시고 하면은 요런 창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좀 닫기 할게요. 우선 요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뭐 디자인 모드를 눌리셔가지고 진행을 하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뭐지 샘플로 삼았던 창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다시 아임웹에 들어왔을 때 여기 내 사이트 있죠. 내 사이트 버튼 눌리면은 요런 형태로 아까 전에 만들어 놓으셨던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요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요걸 클릭하면은 사이트가 만들어진 겁니다. 우선은 사이트가 만들어진 거고 이 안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 부분을 이제 수정을 하려고 하면은 아까 전에 여기서 관리 버튼 있잖아요. 관리 버튼 딱 누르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딱 등록하고 나서 나왔던 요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닫기 눌린 다음에 여기 디자인 모드 있습니다. 이 디자인 모드 클릭하셔가지고 요 디자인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고요. 어, 오늘 했던 회원가입하고 등록하고 이런 부분들 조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이 아임웹에서 이렇게 뭐 이미지라든지 뭐 텍스트라든지 쉽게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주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강의를 진행해 나갈 예정이니까 이런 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회원가입하시고 여기까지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 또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